일단은 너무 놀랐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거의 뭐 백 퍼센트 만족을 합니다.
오늘 못 뵈서 아쉬워요.
재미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So you wanna know my name? I hope you got a lot of time. I'm not sure what you've been told, but no one's been a friend of mine. From the day you drove the car to the riverbed, they've never heard a word I've said.
많이 어려우시죠? 제가 여러분께 힘나게 해드려야 하는데 여러분으로부터 환호를 받으니까 기쁘면서도 여러분들께 송구한 마음이 앞섭니다. 여러분은 우리 경제의 뿌리이자 민생 경제의 근간입니다. 정부 정책의 가장 우선순위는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끊임없이 오르는 대출금리와 인건비로 생사의 기로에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부는 고금리로 인한 금융부담을 낮추기 위해 저리 융자자금 사조 원을 내년 예산에 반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금리 대출을 저금리 대출로 바꿔주는 특단의 지원 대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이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가 여러분에게 지원의 손길을 힘껏 내밀겠습니다. 따뜻한 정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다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려우시지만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나이가 어리다 보니 초기 이제 투자 비용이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러므로 저의 창업 목표들을 설명해드리고 창업 비용들을 이제 투자받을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가 있다면 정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소상공인이 맘 편히 영업을 하고 또 장사를 하고 그래야 대한민국 경제가 살 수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동안 한 번도 다른 분들은 오지 않았다는데 어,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현장에서 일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뷰티, 특히 메이크업인들에게 어, 많은 후원이 좀 있었으면 그, 그 바람처럼 아마 이렇게 돌아와 주시고 와주셔서 관심을 가주셔, 가져주셨다는 것 자체가 아무래도 그것의 시작인 듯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정책들 많이 이제 어, 꾸준하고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어, 큰 어, 이런 도움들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님이 이렇게 신경 써주신다는 걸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대통령님이 갖고 있는 소상공인들에 대한 어떤 정책은 너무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거의 뭐 백 퍼센트 만족을 합니다.